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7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21장 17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 보면 욥이 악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악인들이 잘 사는 것, 악인들이 성공해 보이는 것, 악인들이 평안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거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내내 악인은 망하는 거고 너는 악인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시험 당하는 거잖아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도 악인들이 멸망한다는 거 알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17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인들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욥 자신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악인들이 멸망당한다는 것, 등불이 꺼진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재앙당한다는 것, 자기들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도 아는데 그것이 언제나 그렇게 되는 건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누굴 말하는 겁니까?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욥 나의 모습을 보니까 꼭 그렇게 하나님께서 죄인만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의인도 때로는 이렇게 고난당하게 하시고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 저는 이 욥이 이렇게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한다 하기보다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 정도의 벌을 받을 만큼의 잘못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이런 결백을 주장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욥은 나름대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습니다. 욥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려고 애썼던 사람들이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그런 인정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꼭 악인들만 심판당하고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고 그 원리가 맞긴 하지만 가끔 하나님의 어떤 다른 뜻 혹은 어떤 영향에 의해서 그런 일이 안 일어날 수도 있다. 내가 지금 그런 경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욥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죽음이 오는 것조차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합니다. 오늘 23절부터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잘 먹고 충실하고 안전하고 평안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고 행복을 맛보지 못하고 그렇게 죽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26절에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 이 세상에서 풍족하게 살았던 사람, 혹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행복을 맛보지 못하고 죽은 사람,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공통적으로 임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죽음이라는 겁니다. 악인들에게만 죽음이 오는 것이 아니고 의인들에게도 죽음이 오는 것이고요. 의인들에게만 죽음이 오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에게도 죽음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은요, 일반적으로 악인이 멸망하고 의인들이 그렇게 복을 받는 것이 맞긴 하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고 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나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나 동일하게 그리고 공평하게 죽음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의 이야기들이 다 맞는 것은 아닌데 왜 이렇게 너희들의 말만 맞다고 주장하느냐라고 하면서 욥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 그들의 위로가 다 거짓되고 헛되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34절에요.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헛된 위로와 거짓된 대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된 위로와 거짓된 대답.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욥은요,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멸망당할 만한 잘못을 한 적이 없다라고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와서 계속 너가 죄 지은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멸망하시는 거잖아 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 악인들이 멸망당하지 않을 때도 있고 의인들도 멸망당하지 않을 때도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둘에게 공평한 것은 죽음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나한테 해주는 그 모든 이야기들이 헛된 위로고 거짓된 대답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욥의 마음이 이해가 가십니까? 욥의 이런 형편이 이해가 가십니까? 예, 저는 이 욥의 마음 그리고 욥의 형편들을 보면서 나라도 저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정말 내 행동과 내 상황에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실 만한 이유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사실은 저는 이렇게 못하겠어요. 욥처럼 이렇게 나는 이러한 잘못을 하지 않았어 라고 말 못하겠다고요. 욥은 그렇게 하면서 욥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니라는 이런 사실들을 한 번 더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뭐 하나님 앞에라기보다 그 친구들에게 섭섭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하는데 친구들은 내내 그렇게 고집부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악인에게는 좀 잘 되는 것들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의인에게는 이런 공평하지 못하게 힘들게 하거나 아프게 하는 일들을 당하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실은 이 부분에 여전히 숙제고 여전히 풀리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회개하기를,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얘기도 어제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어제 본문하고 쭉 이어지면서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 악인이 형통하는 경우들도 있다. 악인이 오히려 평안한 경우들도 있다. 그러나 나는 악인은 분명히 멸망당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악인에게나 의인에게나 똑같은 건 죽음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욥의 친구들의 자신을 위로하는 그 모든 위로들을 헛된 위로와 거짓된 대답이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이제 이 이야기가 마치고 나면 또 뭐합니까? 엘리바스가 이야기하겠죠. 엘리바스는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또 욥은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내 주위에도 이렇게 욥처럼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자신의 결백, 자신의 이런 뭐랄까요? 자신의 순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신이 억울함을 토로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내가 귀 닫고 그들에게 관심을 하나도 갖지 못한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이 일을 당하고 있는지, 그래서 누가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들을 하도록 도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몸이 움츠러들면 마음도 움츠러드는 거 아시죠? 그렇게 몸과 마음이 움츠러드는 우리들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제 주일 예배 드리시면서 받았던 은혜의 말씀, 또 오늘 이 은혜의 말씀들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인지 돌아보면서 욥과 같은 이런 마음으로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을 돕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악인의 멸망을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욥입니다. 등불이 꺼지고 재앙을 당하고 악인이 멸망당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모든 상황이 다 그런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알 수 없는 인생에 모두에게 공평한 죽음이 찾아오고 그것은 의인과 악인에게 동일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주위에 욥처럼 이러한 마음 가지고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으로 위로받도록 도와주시고 헛된 위로와 거짓된 대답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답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소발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이 끝났고요. 내일 이제 엘리바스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욥기 깊게 묵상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